안녕하세요. 2022년 11월 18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믿음의 고백입니다. 시편 73편 21절에서 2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가슴이 쓰리고 심장이 찔린 듯이 아파도 나는 우둔하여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나는 다만 주님 앞에 있는 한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늘 주님과 함께 있으므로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마침내 나를 주님의 영광에 참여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하니 하늘로 가더라도 내가 주님 밖에 누가 더 있겠습니까? 땅에서라도 내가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오늘 21절부터 시작인데요. 21절은 후회로 시작을 합니다. 가슴이 쓰리고 심장이 찔린 듯이 아픈 후회요. 그리고 이렇게 후회하죠. 나는 우둔하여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심지어는 저는 주님 앞에 있는 한 마리 짐승이었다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후회하는 걸까요? 어제 말씀과 좀 이어지는데요. 악인들은 너무 잘 되는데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부러워했던 것을 후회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너무 잘 되고 성공하는데 자신은 나는 하나님이 왜 나를 괴롭게 하지, 힘들게 하지? 라고 계속해서 불평을 늘어놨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자마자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 참 공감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나도 그랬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악인들이 잘 되고 성공하고 권력을 가지는 일들을 보면서요. 그리고 그 앞에서 나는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것이죠. 악인이 아니더라도 멀리 가지 않더라도 내 옆에 있는 누군가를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왜 잘 되지? 저 사람은 왜 나보다 잘났지? 그런데 나는 왜 이렇지? 라고 끊임없이 비교하며 살아갔던 그런 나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을 좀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소에 들어왔을 때 그때 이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면서 깨달았던 것처럼요. 진짜 행복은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될 때, 성소에 들어갈 때 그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우리를 비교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늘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해주는 분이시죠. 내 기준에 지금 힘들 때도 있습니다. 아, 주님 너무 힘들어요. 앞이 너무 막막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요, 그 시간들이 모두 성장의 시간들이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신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오늘 시편 73편은 이렇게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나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며 주님의 영광에 결국 참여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지난 시간을 돌아보니까 이렇게 하셨던 분이신 거죠. 그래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오늘 마지막에 이렇게 결단하죠. 주님만 바라겠습니다. 라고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는 하루, 주님만 바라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비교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지난 시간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좀 돌아볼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 사진첩을 열어보는 건 좀 어떨까요? 지난 시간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지? 나를 어떻게 이끄셨지? 그렇게 돌아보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 하루 결국엔 주님 한 분이면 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론 불평했습니다. 때로는 비교했습니다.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저들은 왜 잘 되는데 왜 나는 안 될까요? 주님, 내 모습이 그렇게 초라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성소에 들어왔을 때 깨달았던 이 시편의 기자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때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당신만 있으면 됩니다. 주님만 바랍니다. 당신만 있으면 주님 모든 것을 가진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이 땅 가운데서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